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Ready, right.
멋있어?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빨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진짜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바로 국민이가 유치원에 다니게 됐습니다. <laughs> 갑자기 너야. 이게 반대로 완전 청개구리거든요. 이 년 만에 유치원에 다니게 됐습니다. 지금 교복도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자잔. 국민이 교복입니다. 국민이 한번 입어볼까?
No!
아니 너야 지금. 자, 이거 한번 입어볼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교복이?
와, 너무 이뻐요. 오, 국민!
자, 한번 이거 마이도 한번 입어볼까요?
마이 한번 입어보세요.
따다 따다다. 우와, 이거 너무 멋있다.
우와.
이제 학교 가는 거야?
와, 무슨 명문 학교 다니는 사람 같은데요?
야. 국민 어떻습니까? 지금 교복 입은 모습 보니까.
엄마 여기, 엄마 여기 봐야죠.
와, 진짜 뿌듯하네요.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옷을 보면 잠깐만, 너무 두꺼운 거 아닙니까?
네?
이게 약간 겨울옷 같은데?
마이도 지금 여름인데, 한여름인데.
엄마 어디 봐봐, 거울.
아, 거울 봐봐. 너도 봐봐. 너 옷이 좀 두껍지 않아?
와, 국민 앞에, 앞에서 한번 찍어줘 볼게. 봐봐, 이거.
Ready, right.
멋있어?
지금 이제 겨울 교복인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국민이가 작년 십이월에 진짜 가려고 교복도 이렇게 받아오고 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확진자 갑자기 천 명이 되면서 대유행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좀 아, 지금은 아닌가 보다 이러고 입학을 포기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제 진짜 다시 다니기로 했습니다.
지금 국민은 더워가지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시원하지 이제? 아니 근데 지금 제가 걱정인 게 놀이학교를 가니까 영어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유플러스 아이들 나라에 영어 유치원 커리큘럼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영어 유치원이요?
그래서 제가 네, 그걸 신청했습니다. 영어 유치원이 원래 월에 백에서 이백 정도 하거든요. 근데 월 오만 구천팔백 원에 신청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신청한 겁니다. 교재. 아, 고민 궁금하지 않아?
어, 이게 뭐예요? 우와, 이게 뭐야?
에그스쿨이요.
에그스쿨?
이게 미국 유치원 커리큘럼을 그대로 집에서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오,
이게 첫 달에 오는 교재고 그 다음 달부터는 이렇게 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진짜 괜찮은 게 이거를 매달 교재를 보내줘요. 새로.
매달이요?
네.
아, 근데 교재 이걸 다 보낸다고요?
홈쇼핑. 네. 이게 첫 달에는 에그스쿨 펜을 같이 보내주거든요.
우와.
이렇게.
아, 이거, 아, 이거 찝, 이게 뭐 누르면 나오는 그런 건가 보다.
네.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거고.
오, 엄청 귀엽네. 약간 에그스쿨이 약간 달걀 이 노란색에 딱 돼있네.
그리고
어, 보여줘봐.
맞아, 봐. 어떻게 생겼어?
오케이.
어, 어.
글자도 보이게, 글자도 보이게, 글자도.
글자 보이게, 에그스쿨 보이게.
어, 그치. 이렇게 생겼거든요.
<laughs>
첫 달에는 이렇게 에그스쿨 펜이랑 그 달의 교재가 나오고, 그 다음 달부터는 이렇게 이달의 교재만 나오거든요. 짜잔.
우와.
이렇게. 지금 칠월, 칠월 달 거예요. 책 네 권이 있고, 이게 영상으로 다 있거든요. 이게 교재고, 여기는 활동지예요.
엄마 내가 뜯어줘.
아, 국민이 뜯어봐.
어, 그러면 뜯어줘.
국민이, 그래, 국민이 거니까.
근데 이게 가입도 진짜 간단해요. 아이들나라 에그스쿨에서 가입 신청 버튼만 누르면 되거든요. 아니면 매장에 가서도 바로 가입할 수 있고요.
우와.
짜잔.
우와.
뭔데, 뭔데? 지금 급해 급해.
우와.
지금 급해 급해. 아니, 저, 저 전원 좀 켤게.
급해 급해.
전원 좀 켤게요.
Welcome to Egg School!
자, 빨리.
우와. 우와.
I don't want to!
아, 노래.
아, song. 여기 song도 있고, 여기 보면.
Your clay animals look great.
국민,
Now go wash your hands.
이거 어떻게?
어, 뭐야, 국민 이거?
이걸로도 바로 틀 수 있어요. 바로 바로.
커리큘럼이 여기 다 나오는구나, 이렇게.
근데 진짜 다음 주부터 학교를 가잖아요. 그래서 미리 학교 가는 연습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일단 먼저 교재를 싸자. 이게 지금 집에서 하면 아시겠지만 공부가 제대로 되지 않거든요. 정말 학교 가는 것처럼 한번.
아빠 안 갈 거야.
뭐 학교가 갑자기 안 가. 학교 가야지. 국민 학교 가는 거 좋아하잖아. 근데 이 학교는 아주 재밌는 학교야. 가보자. 국민이 영어 유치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교재를 넣고 국민 펜도 넣어야지.
어, 펜도 넣어야지.
펜도 여기 넣어줘, 국민이가.
국민아 넣어줘.
네, 펜 넣고.
아, 많이 무거워.
조금 무거울 수 있어. 조금. 어때, 좀 무거워?
오.
어때, 무거워? 원래 배움의 길이란 조금 무거운 거야.
우와, 한번 보여줘봐.
출발! 학교 가자!
<laughs> 국민이가 구두를 신고 가겠대요.
네.
또 유치원 간다고.
어, 이야, 지금 거의 멋있는데?
와, 국민 신어? 우와, 오, 딱 맞네.
이야, 국민 신발 딱 맞는다.
우와.
멋있다. 갑시다, 갑시다.
다른 분야라면요.
<laughs> 다녀오세요.
어, 백팔십 도 인사인데요? 백팔십 도 인사.
갑시다. 국민 어린이, 지금 첫 등교 느낌이 어떤가요? 가서 공부 잘할 수 있나요? 도착했어요. 내릴까요? 친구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요? 외국인 친구 있대.
외국인 친구.
자, 이거 마스크 쓰고, 국민 마스크 쓸 수 있어.
국민 기대되지?
어, 할머니 집은 어떻게 돼?
아니야, 지금 유치원이야, 유치원. 오해했나 본데.
할머니 집에 누가 있어?
유치원이라니까. 자, 지금 국민학생의 첫 등교길입니다. 내리세요. 자, 가봅시다. 유치원 입장. 지금 옆반 친구, 어, 같은 반 친구가 왔네?
안녕, 국민.
어, 영어로 해야죠. 여, 영어 유치원인데.
Hello. Hello, my name is Maria. What's your name?
<laughs> 적응 안 되지. 아, 유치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국민 어린이 반가워요. 저 들어오세요. 또 뒤에 친구도 들어오시고요. 말이야 학생. 자, 학생 여러분, 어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교재 꺼내세요. 교재.
여기 있다.
책 펴시고요.
친구, 책 펴, 빨리.
수업 직전에 빨리 공부 미리 예습하고 계세요. 오. 이야, 국민이 바로 <laughs> 예습까지.
아, 우와, 다 했어.
오, 잘했어요.
우와, 박수.
자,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일일 선생님. 학생 준비되셨나요? 학생들 준비되셨나요?
아니, 영어 선생님인데 영어를 왜 안 써요?
제가 영어가 부족하기 때문에 <laughs> 저는 아이들 나라에게 요청하겠습니다.
Teacher, teacher.
자, 전원 켜시고요. 뭐야?
떨리, 떨리, 떨리.
뭐야, 뭐야? 아, 국민 손 또 이래? Your hands are dirty. 자, 한번 볼까? 영상 한번 볼까? 아, 국민이가 유피펜으로 댄스 좀 틀어줄 수 있나요? 여기 댄스 눌러주세요, 댄스.
댄스.
이거 여기는 유피펜이 인식되거든요. 요 세 개는. 일 교시는 댄스 타임입니다.
어, 댄스 타임?
댄스 좀 눌러주세요.
우와, 재밌겠다. 우와, 바로 나오네?
뭐야, 댄스 나오고 있는데 진짜 바로 나왔어.
우와, 아니, 춤도 나오네.
I don't want to.
<laughs>
Your hand. I
Don't want you.
some cookies. Yippee, yippee, yippee.
<laughs> 이제 에피소드구나. 이게 미국 유치원 교육과정이라는 거거든요.
Hands look clean.
어, 이, 지금 더러운 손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거 좀 아니지 않나?
아빠 친구 봐봐.
아빠 지금 손 안 씻어가지고 무슨 큰일이 난 것 같은데?
Spreading germs.
어, spreading germ. 국민, you spread the germ?
No!
You did!
No. 아빠 친구
뭐야, 저렇게 세균이 옮았잖아. 국민이도 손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보자, 맞아. 아빠 먹으면 안 돼?
엄마 봐봐.
어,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ash your ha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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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 방법을 보고 배우고, 아하! 옮겨서. 자, 손 씻는 방법 알고 있나요? 자, 지금 손 씻는 방법 정확하게 알려주려고 하거든요.
다도.
음, 잠깐만요. 이게 다 한 거예요? 국민 학생, 손을 제대로 씻지 않더라고요.
응?
어떻게 씻는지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이 영어로.
어,
재생된다.
Important to wash them frequently. Wet your hands.
Wet your hand.
Soap.
여기, 여기.
아, 이거 보면서 하고 싶구나. 지금 국민이가 여기서 직접 하는 걸 하면서 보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나라 모바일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어, 이어볼 수 있네요.
우와. 어, 그러네. 이어보기 바로.
자, 이어서 보면서 국민이 한번 손 씻는 거 보여주세요.
Wet your palms together.
어? Together?
오.
어, paper towel? 국민 어디 있어? 오!
어.
이게 지금 아이들나라 모바일로 보니까 진짜 좋네요. 자, 다음 수업 현장으로 갈게요. 따라오세요. 이게 할머니 집에 있는 유피펜인데 이거는 유피펜으로 재생할 수 있고 이거는 에그스쿨 펜으로.
어.
이제 앞으로 국민이가 눌러서 할 수 있어?
할 수 없다.
<laughs> 할 수 있다 해야지.
할 수 없어. 없어.
청개구리인데요, 청개구리.
I can do it!
I can do it now.
청개구리 있나?
I want to.
I want to know.
<laughs> 어, 이거 약간 목소리 녹음하고 싶거든요. 여기 레코드 버튼 있거든요.
이거 뭐야, 녹음이 돼요?
네, 녹음이 됩니다.
아, 진짜요?
이거 레코딩을 하고 싶은 거를 번호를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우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Please start recording.
I love you. I love you.
와우.
괜찮지? 국민 해볼래?
Please start recording.
What your hand? What your hand?
오.
오!
I don't want to. I don't want to.
오! 국민 대박!
와! 이제 뭐예요, 다음은?
아, 지금 이제 다음 시간은 이제 활동지입니다.
오, 되게 다...
지금 활동지가 많은데 오늘 배웠던 거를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이거?
국민학생 어서 와보세요.
와우! 우와, 오늘 배웠던 게 그대로 나오네요. 스티커까지 붙이면서.
이거 비누칠을 제일 먼저 해야 되거든요.
첫 번째, 와우.
비누를 칠하고 짠!
와우.
What your hand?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다.
이거는
짜잔짜잔. 워킹 하죠.
Interlock fingers.
워킹.
와우.
짜잔!
와우, last one.
둔둔둔둔둔.
우와.
국민이가 다 완성을 했습니다.
우와.
기고기 원와원 두기.
지금 수업 진도를 당연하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거 또. 아, 이거 또 뭐야?
지금 관련된 스티커를 붙일 수 있거든요.
스티커? 우와.
오늘 수업을 끝냈기 때문에 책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디 붙일 건가요? 여기.
둘.
잘했어. 어우, 잘했어.
우와.
셋.
자, 이제 수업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제 짐 싸시고요. 국민학생 집에 갈 시간이에요. 가방 매세요. 공부 열심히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가방이 너무 무거워.
수고하셨어요.
아, 에그스쿨에 책이 아주 두둑하네요. 갑시다. 지금 국민이 에그스쿨 공부 열심히 하고 완전 잠들어 버렸어요. 구름, 구름, 구름. 국민이 오빠 오늘 엄청 수업 잘했어.
그렇게.
구름.
자기, 자기한테는 안 오는데요? 저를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국민이가 학교를 잘 다닐 수 있을지 걱정이 돼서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말이야님은?
아, 근데 진짜 엄청 좋던데?
놀이학교를 보내는 거에 걱정 중에 하나가 영어를 잘 못해서 걱정이었는데 에그스쿨이 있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학교 가는 모습 밀착 중계도 같이 할 거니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그러면 안녕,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